샬롬 반갑습니다. 네, 오늘 현호 지금 오늘은 갔습니다. 오늘 가면서 먹은 것은 냉이 된장국에 제주도 콩두부를 넣었습니다. 네, 김치는 나중에 <laughs> 꺼냈는데 김치 못 먹은 것 같고, 김은 좀 먹었고 딸기가 있었는데 순삭했습니다. 네, 현호는 밥을 <laughs> 지금 시간이 늦어서 못 먹었고, 오늘은 조금 먹고 갔네요. 조금 먹고 갔네요. 감사합니다. 네, 현미 보리를 넣은 잡곡밥인데 묵은 살이어서 빨리 먹고 이제 햅쌀을 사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네, 맛있는 아침 챙겨 드시고 따뜻하게 지내세요. 꽃샘추위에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네, 현호가 양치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네, 현호가 양치질하고 나왔습니다. 현호가 여기서 나온 것 같네요. 네, 항상 하고 나면 이렇게 외출을 해둡니다. 현호야, 잘 다녀오세요. 현호도 교통카드 챙겨라. 내일 모레까지 보충 수업입니다. 26일까지 보충 수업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우야, 어디 있는데?
방에.
<laughs> 그래, 잘 다녀온나? 밖에, 가방 놔뒀자. 잘 다녀오세요. 아유, 이발해서 멋있게 됐네. 눈썹이 보여서 좋은 아침 되세요. <laughs> 토요일에 이발을 다 해서 예쁘다 했습니다. 모든 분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밖에 전망 보여드릴게요. 네, 아침에 전망이 이렇습니다. 햇살이 비치네요. 네, 햇살이 환하게 비치고 가을.